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막 약 그러니까 십 년, 이십 년 사이에 약 세 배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에, 굉장한 업태라고 어, 볼 수가 있고, 어, 앞으로도 지속적인 에, 가능성, 성장 가능성은 어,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. 어, 뭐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이 위가 이제 편의점, 그 다음에 삼 위가 드럭스토어, 그 다음에 대형마트라는 게 마트, 지엠에스를 말하는 거죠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어, 한 내려진 내용이 되겠습니다. 네, 이거를 추가해야 되는 거죠. Self medication은 일본 같은 경우는 이천십 년도부터 어, 실시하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말씀드린 일상 그 헬스케어를 실천하는데 주축이 되는 게 에, 가오 주식회사 아, 이 대표이사도 어, 드럭스토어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순환형 사회를 만들자라는 그 기능성 식품들, 기능성 식품들을 아주 어, 현혹되지 않게끔 섞여서 어, 진열을 하지 않게끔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알기 쉽게 소비자들이 딱 봐서 오해하지 않고 현혹되지 않고 어, 제품을 살 수 있는 이제 매장에 와서 그런 상품들을 고르는 게 되겠고, 그걸 섭취를 하다 보니까 몸이 괜찮아, 에, 좀 괜찮아지다 보니까 보면은 아, 이걸 계속해서 섭취를 해야 되겠다는 유지기 이 부분으로 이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, 어, 밟아갈 수 있는, 어, 그러한 부분들을 영양관리사가 서포트해주는, 에, 부분이, 를, 어, 실험을 통해서 아주 그 성과를 냈다는 부분이 나오게 됐습니다. 어, 차세대 헬스케어 구축을 어떻게 해 나가는지에 대한 거를 갖다가 아, 그 영상으로, 어, 편집을 했는데, 예, 이 부분도, 어, 뒤쪽에 봐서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드럭스토어의 지역 건강 허브 스테이션의 구상인데, 여러분들 보시면 드럭스토어가 안에 있고 거기에 있어서 점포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과 점포에서 해결할 수 없는 부분, 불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그 지역의 외부분, 외의 그 기관들과 협력을 해서, 협력을 해서 하나의 에, 지, 어, 드럭스토어가 허브 스테이션 중간 지점에 대해서 모든 걸 해, 에, 해결해 줄 수 있는, 어, 그런 그 역, 어떤 게 포함이 되어 있는지를 보시면 약간 이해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헬스케어 쪽에는 오티씨 의약품과 헬스케어 용품, 그다음에 개호용품, 요양에 관련 용품을 말하는 거죠. 그다음에 건강식품, 뭐 건강식품에서 supplement라든지 다이어트 식품 쪽이 전체적으로 헬스케어 쪽에 분류가 되어 있고, 식품 쪽으로 보-, 보시면, 어, 일반 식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신고를 하게 돼, 자주적으로 신고를 소비자청에 신고를 해서 신고만 하게 되면 예, 기능성 표시식품을, 어, 부착할 수 있, 있는 겁니다.
예, 사업자가 책임을 지고 하는 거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, 국가에서 승인은, 어, 승인한다는 그런 건 없지만, 없지만 에, 기능성 식품에 대한 에, 그 레벨이, 레벨이 특정 보건용 식품 다음으로 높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텐데 나중에 그 상품 중에 에, 기능성 표시 식품이 있는 게 그 맥주 있죠, 여러분들. 맥주, 캔맥주, 캔맥주에 무알콜, 무알콜, 그다음에 당질이 제로 퍼센트인 이런 그 맥주에도 기능성 표시식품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느로라는 그 성분이 이 위로 가장 많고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피에이 디에이치 성분입니다. 그 다음에 기능성 식품으로서 신체적인 부분으로서 어느 쪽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갖냐면 배입니다. 배, 복부. 복부가 굉장한 그 관심, 제일의 신체적인 부분에서 가장 많이 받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피부입니다. 예, 십일월 달에. 뭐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박스로 막 사가는, 어, 그런 정도의 에, 그 판매를 높였다. 에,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도에, 이천이십 년도에 칠백칠십억 엔 정도입니다. 시장이, 전체적인 시장이. 에, 프로테인이라고 그러면 보통 일반 사람들은 딱 처음에 들었을 때 프로테인은 어, 이 헬스하는 사람들이 먹는 게 아니야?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야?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프로테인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, 여성이라든지 에, 다이어트를 하고 한, 하는 사람들이라든지, 그리고 또 하나가 보통 그 뭐 헬스를 안 하더라도 헬스를 안 하더라도 보통 일상적으로 일상적으로 그 단백질을 섭취하는 건데, 특히 그 단백질을 단백질을 섭취하는 데 있어서 주요 성분이 예, 콩, 대두 있죠? 육십일 퍼센트예요. 드럭스토어가. 그 다음에 코스모스. 코스모스는 후쿠오카 쪽에 거점을 두고 있는 로컬 체인인데, 이 코스모스도 오십육 퍼센트가 식품 매출액이 다 차지합니다. 보시면 관동 지역의 웰시아, 그다음에 썬드럭, 스기 이 부분도 매출액이 뭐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늘려갈 지금 생각입니다. 추세가. 그다음에 에, 그래서 어, 일본의 에, 그 드럭스토어가 드럭이라는 그 이미지가 아니라 푸드와 드럭을 같이, 같이 판매하는 어, 그런 매장으로 앞으로 나가려고 하고 있다는 점. 다 똑같습니다. 네 개 점포를 취, 에, 그, 했는데 에, 보시면 다이어트 식품, 그 다음에 프로테인, 그 다음에 안약이나 어깨결림 이런 해소약 같은 경우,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재택근무 때문에 집에서 어, 부분이 예, 되겠고, 그다음 비타민제 수요가 아, 굉장히 예, 늘어났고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뭐 헬스케어 쪽에 예, 부분에 뭐 소이 프로테인, 다이어트 식품, 뭐 거의 막 백오십팔 퍼센트 어, 늘었다는 점이 굉장히 떨어졌다는 점. 막 그, 그 마츠모토 키요시의 강, 강점이 뷰티 쪽인데, 뷰티 쪽인데, 에, 이런 영향, inbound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는 점. 네. 자, 그리고 어, 여러분들 그 매 시간, 어, 작년부터 매 시간 나왔는데, 여러분들 그 마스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한 트러블이 많죠. 어, 도와주는, 뭐 물론 의약품도 있겠지만, 어, 건강보조식품으로 인해서, 어, 식품으로 나오는 그런 제품들, 어, 쾌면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볼륨이 많이 커졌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뷰티 케어 쪽에 어, 하나의 그 브랜드로 오바기, 에, 로토 제약에서 나온 건데, 에, 이런 제품들. 그 다음에 아, 라로세포제에서 프랑스 제품인데 유브이 크림이 지금 현재 에, 단독으로 어, 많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뷰티 케어 쪽에 헤어 케어 쪽, 어, 샴푸 린스 트리트먼트, 어, 부분, 어, 허니 앤드 허니 이 부분, 이 상품들이 굉장히 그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또, 어, 굉장히 많이 있고, 그다음에 에, 롬앤, 롬앤 제품들, 이거는 전부 다 굉장히 그 점두에 에, 앞에 에, 나와 있는 제품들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에스포이어라는 그 화장품, 화장품 같은 경우도, 어, 마-, 마츠모토 키요시 매장에 에, 지금 현재 되어 있고, 특히 지금 나오는 게 시카, 이 시카가 굉장한 붐을 일으키고 있답니다. 시카 화장품 쪽, 시카 쪽에, 예를 들어 이제 그 팩 쪽, 얼굴 팩 에, 쪽에 이 제품들이 굉장히 그 인기를 끌고 있고, 그 다음에 에마키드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케이에프, 한국의 마스크 케이에프 구십사, 이게 일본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마스크는 흰색입니다. 흰색. 흰색의 마스크를 하는데, 이번에 그 코로나로 작년 같은 경우 세계적으로 세계 각지의 마스크가 전부 다 매스컴에서 나왔죠. 하다 보니까 어, 다른 색깔 칼라 마스크도 쓰는구나 라는 걸 알고, 어, 굉장히 그 일본 사람도 많이 받아들였고, 또 하나 영향이 뭐냐면 우리나라 K, 에, K-팝의 아이돌들 마스크 하고 있었죠. 검은색, 일본에서는 마-, 검은색 마스크를 한 적이 없습니다. 제가 에, 지금까지 봐왔지만 거의 다 흰색이 주는데, 에, 검은색 마스크로 시작해서 이 케이에프 구십사, 특히 연예인들, 아이돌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답니다. 많이 팔리고 있고요. 네, 그래서 이것도, 많이 예, 인기가 있다는 점. 그리고 어, 루나라든지 예, 어, 모레모, 구달, 그 다음에 현빈이 그 광고하는 아, 닥터 포헤어라고 해가지고 어, 작년에 한류 제이의 겨울연가로 해가지고 제이의 겨울연가 이 탄으로 해가지고 사랑의 불시착 여러분들 보셨죠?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, 그 현빈하고 손예진하고 나온.